아, 뭐야, 왜 거기 있어요?
<laughs> 왔어?
응.
<laughs> 집에 가자. 안녕.
코로나에 걸렸다. 이사는 양성. 아직 모른다.
산 안녕. 아빠 안녕.
아주 무섭던 양성.
엄마까지 안녕.
엄마, 엄마는 어떻게 내가, 네?
노환규가 그 이전까지 대표했어. 네.
근데 두구두구두구두구
2005년에 설립해서 2014년까지 노환규 대표. 그 이후에 동생한테 넘겨줬어요.
테스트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아직 찾아봤어요? 아니, 네 얘기를 들었어.
목 아파서.
아, 역시 전직 경찰. 난 할아버지 주민번호까지 훔쳐서 인터넷 등기소까지 뒤진 건데. 왜 찾아봤는데? 그냥 노환규라는 사람이 궁금해서.
그치?
엄마 아빠가 다니던 남부청 수배자였다니까 궁금하잖아.
응,
걱정?
뭐 김영림 사건에 도움될 정보는 아니겠지만 그렇더라고요.
응. 양성 나올 것 같아.
왜?
모르지.
다 나오더라고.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철도 카페가 건설회사 상무가 됐다.
괜찮을 거야.
냄새가 못 냄새인가. 훈련하고 있어. 6시까지 오케이. 김영림 혈액 결과 받고 5시 수일동 가시는
그치?
응.
거죠? 50만.
너 맛있게 먹어.
응? 응?
엄마가 열심히 해서 봐봐. 반찬 만들었지.
응.
응. 노아야, 여기 브로콜리 여기 소스에다가, 아유, 엄마가 여기서 얹어. 맞아.
응. 알았어.
응. 그 다음에 우리 산이 여기 먹어야지. 응. 자, 맛있게 먹어.
응.
응.
간장 왜 있어?
어?
간장.
감자는? 감자는 여기 두부랑.
아, 간장.
이거 두부랑 치쿠라고.
두부야?
어, 이거 두부야.
내가 좋아하는 계란인 줄 알았는데.
어, 그것도 먹으면 맛있어. 그 다음에 여기 브로콜리 이 소스랑.
알았어.
맛있게 먹어.
응?
응. 우리 산이 아파서 따로따로 먹게 됐어요.
아픈 게 아니라 코로나야.
아파서 하는 거지. 그래, 맞아. 코로나 걸렸어.
아니, 그냥 감기만, 그냥 뭐, 여자친구 있으면 그냥 아픈 거지.
그래, 알겠어. 자, 맛있게, 맛있게 먹자.
음.
뭐,
덜덜덜덜덜.
다 먹었어?
네.
보여주세요.
네.
오, 다 먹었네, 정말.
덜덜덜덜덜. 형아가 먹읍시다.
이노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안녕하십니까.
손 씻고 마스크 써, 빨리.
네. 네, 아. 갈게요!
응. 자, 얼른 먹어. 다 먹었어? 확인해도 돼?
응?
확인해도 돼? 3, 2, 1. 엄마 간다.
응.
네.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자, 들어가 이제. 어? 자, 오늘 어때? 어때?
좋아.
좋아? 머리 많이 아프지 않지? 응. 맛있게 먹어. 엄마 먹으러 갈게.
응. <laughs>
<laughs> 배 소리가 났지? 배고파서 그래. 잘 먹고 있어? 응? 응. 미산. 자, siéntate bien.
남길 거야.
못 넘길 거야?
뭐 남길 거냐면은,
응.
뭐 남길 거냐면은,
응.
없어. 응?
이쁘게 먹어, 이쁘게.
학교에 안전폴리스 활동하러 왔어요. 이산, 맛있게 먹어?
응?
맛있어?
응.
선이가 좋아하는 거 맞아?
응.
응. 왜? 뭐? 아! <laughs> 야, scary 마스크 쓰고 있네. <laughs> 마스크 쓰고 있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호입니다.
응. 자, 노아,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어허? 어허?
노아, 밥 맛있게 먹어.
또 대책이 대책이 할 거야.
어디가? 저저기? 어떡해.
더러우셨다면 죄송합니다. 지금 너무 더러워요, 이거.
우와야, 아프지 마.
알아서 아프지 않을게.
밥 맛있게 먹자. 이리 와.
오늘 아침에 목이 아팠다.
응. 그 노아 목 아프고. <laughs> 어떡하지?
정하나, 코.
나도 갑자기 여기 목 조금 아픈데 괜찮아. 많이 아프지 않아.
나는 목에서
응.
오징어 게임. 여기 못 버텨가지고 이 몸을 거기 물건 내려 머리만 박아가지고 그런 줄 알았어.
응. 응.
지금 목에 있는 이 사람이.
알겠어. 그러면 일단 앉아서 먹어. 우리 같이 먹자.
갈게요.
응.
아유, 노아까지 코로나 걸리면 큰일 나는 건데, 진짜.
응. 노아, 이거 할 때 부탁해.
마법을 걸어줘야겠어, 마법을.
엄마 아빠처럼 해줘. 아빠처럼.
아빠처럼?
아빠처럼.
자, 삐림뽕 사랑따라
아빠처럼.
이렇게 그냥 쏘고 그냥.
이노아요. 나 코로나 양성에 너게로 뽕.
엄마가 엄마가 아직 아쉬워.
자, 이제 안 나올 거야.
이러네, 있나? 됐다, 됐다, 됐어. 자, 자, 닦아, 닦아.
오, 표정 봐봐, 표정.
닦아, 닦아. 아!
<laughs>
야, 여기까지 날아갔어. 막 머리카락.
머리카락까지 날라갔어?
어떡해. 엄마 머리.
응.
<laughs> 너 괜찮아? 엄마가 시원해야겠네. 야!
어,
이제 너 휴지 하나 또 가져와.
엄마.
그거 잘라야겠네. 거기 다 우리 집에 다 이렇게 어마어마하는 거. 자, 이리 와.
어마어마하구만.
자.
아니, 조금은 안 돼. 조금은 안 돼. 이쪽은 안 해도 돼?
해야 돼.
아,
자.
한 번 더 깨끗하.
노아. 1, 2. 자, 닦어. 아이고.
아, 심해지면서 코로나가 됐어.
자, 이거 됐어, 이제. 됐지?
이제 넣으면 돼.
응.
자, 해보자. 1, 2, 3.
어이, 누,
3만.
아니, 파이까지 해야 돼. 파이.
4, 5. 됐지?
응.
6방울.
여섯 방울.
와, 무슨 콧물이 초록색이네.
자, 조금 이따가 기다려보자, 산.
왜 안 나오나?
조금 이따가. 스톱.
응.
조금 이따가.
자, 이따가 봐. 아, 걱정되고 있는 이 시간. 아직 15분이.
노아가 목 아프고. 그치?
나야 내가.
재채기, 콧물. 그래서 꼭 코로나 검사 하는 거예요. 그치? 바로바로.
음성! 음성!
은서. 근데 산, 맛있게 먹어. 노아, 맛있게 먹어.
응. 역시 야채 중에서 김치지.
<laughs> 아쉽게도 우리 산이 코로나 걸렸어요. 다행히 증상 심하지 않아요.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코로나 이겨내요.